안녕하세요. 자연난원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품종을 가지고 왔습니다. 개인 소장가님 난실에서 가져온 종자성, 종자성이 굉장히 뛰어난 개체들입니다. 내년 전시회 출품작으로도 손색이 없는 아주 멋진 품종들입니다. 전시회 출품작으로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개체 총 아홉 개체 준비하였습니다. 시중에 그렇게 흔하게 돌아다니지 않는 종자들도 있습니다. 조금은 특별한 품종들입니다. 일 번 화영소심 동자소입니다. 동자소 최상작입니다. 작이 이렇게나 큽니다. 엽성도 너무 좋고 화형도 뛰어난 소심을, 화형소심을 피우는 품종입니다. 이 번은 홍화소심입니다. 무명 홍화소심입니다. 삼 번은 복륜소심입니다. 전천후 발색이 되는 복륜소심 개체입니다. 사 번은 고금도 주금소심입니다. 고금도에서 산채되어서 주금소심입니다. 오 번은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최상작입니다. 전시회 출품작으로 손색이 없을 만한 아주 멋진 태극선입니다. 육 번은 용암소입니다. 용암소는 예명입니다. 색감 좋은 소심을 피우는 품종입니다. 칠 번은 화영소심 동자소입니다. 동자소 총 두 개체입니다. 팔 번도 용암소입니다. 구 번은 고금, 고금도 주금소심입니다. 일 번 화영소심 동자소입니다. 작이 상당히 큰 개체입니다. 동자소는 두터운 화육에 원판상의 칠옥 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 둥근 꽃잎이 아주 매력적인 품종입니다. 그렇게 흔하게 돌아다니지 않는 개체입니다. 흔치 않은 개체로 최상작입니다. 전시의 출품작으로도 손색이 없는 정말 멋진 품종입니다. 지금부터 꽃대 관리 잘하셔서 여러 꽃을 피울 수 있는 세력도 좋은 작입니다. 촉수는 총 다섯 쪽에 신화가 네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이십팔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잎장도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광엽의 개체입니다. 전체적으로 배양이 아주 잘 된 품종입니다. 색감도 완전 먹청에 다 이렇게 광엽입니다. 전시의 출품작으로도 손색이 없는 아주 훌륭한 품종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특정하였습니다. 신화도 굵직하게 네 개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엽도 입엽성으로 이렇게 쭉쭉쭉 잘 뻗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정말 강철 같은 엽성의 개체입니다. 일 번 동자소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점 다 잘 살아있습니다. 생장점 다 잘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에 신화도 네 개나 있습니다. 신화도 이렇게 굵직하게 각 전진총마다 하나씩 붙어서 네 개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새뿌리 또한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이 번 홍화소심입니다. 홍화무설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한 화형의 홍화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 무명입니다. 촉수는 총 네 촉에 신화 두 개 있습니다. 이 길이는 이십육에 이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신화도 이렇게 굵직하게 올라오고 있고 갈수록 벌브가 굵고 튼실하게 세력 좋게 잘 올라오고 있는 개체입니다. 전진촉은 잎장수가 다섯 장, 여섯 잎장 되겠습니다. 엽성도 완전 빳빳한 편입니다. 빳빳한 아주 후육질의 엽성이 너무 좋은 개체입니다. 조금 제일 뒤쪽에 이렇게 조금 반점 있는 거 말고는 전진촉하고는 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배양 상태 좋은 무명 홍화소심입니다. 가격은 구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신화가 굵직하게 두 개나 있어서 금방 꽃 볼 수 있는 작입니다. 이 번 홍화소심 뿌리입니다. 뿌리 굵기가 아주 다 굵은 뿌리들입니다. 긴 뿌리 세 가닥 있습니다. 긴 뿌리 세 가닥에 짧은 뿌리도 여러 가닥 됩니다. 조금 탄화가 있지만은 무른 뿌리는 아니고 다 딱딱한 뿌리들입니다. 아주 딱딱한 뿌리에 굵기 다 이렇게 굵습니다. 새 뿌리가 다 건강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신화도 두 개나 굵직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뒤쪽에도 앞쪽에도 굵직한 신화 올라오고 있습니다. 삼 번 복륜소심입니다. 이 개체는 전 복륜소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명 복륜소심으로 전천후로 발색이 되는 개체라고 합니다. 조금은 특별, 특별하다고 할 수 있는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네 촉에 신화 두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삼십에 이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뒤쪽에 굵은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신화 굵직하게 잘 올라오고 있고 엽성 또한 완전 빳빳한 편입니다. 아주 빳빳한 엽에 조금 이 끝에 맨 잎장 잘린 데미지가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잎장도 이렇게 다 넓은 편이고 이렇게 복류 무늬 또한 잘 들어 있습니다. 이 개체는 꽃 사진이 따로 없습니다. 이 꽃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무명 복륜 소심 개체입니다. 삼 번 복륜 소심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양호합니다. 가닥수도 많고 다 길이도 길고 이렇게 굵직굵직한 뿌리들입니다. 굵고 다 단단한 뿌리입니다. 뒤쪽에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신화도 굵직하게 양쪽으로 두 개 크게 올라오고 있고 안쪽에 새 뿌리 또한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사 번 고금도 주금 소심입니다. 화형 좋고 색감 좋은 주금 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 전라도 고금도에서 산채되어서 알려진 개체로 화형도 좋고 색감 좋은 주금 소심을 피우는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여덟 촉에 신화가 네 개나 굵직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이십삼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엽성도 까랑까랑한 엽성에 촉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꽃대도 여러 방 달 수 있는 정말 세력 좋은 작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꽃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 번 주금소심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길이도 다 긴 뿌리고 생장점 또한 잘 살아 있습니다. 양쪽 전진전진으로 해서 이렇게 신화가, 신화가 굵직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신화가 총 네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하나씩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하나, 뒤쪽에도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새뿌리 또한 건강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양호합니다. 오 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완전 최상작 태극선입니다. 중투복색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에 단연 으뜸인 태극선입니다. 전시의 출품작으로도 손색이 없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열한 촉입니다. 열한 촉에 신화도 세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이십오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엽도 중수엽으로 배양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아주 잘 길러진 태극선입니다. 지금부터 잘 관리하셔서 꽃대도 여러 방 달아서 전시회에 출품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렇게 잘 배양되어진 태극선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촉수도 정말 많고 신화도 아주 굵직하게 세 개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 번 태극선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분을 완전 가득가득 채울 정도로 가닥수가 넘쳐납니다. 이렇게 긴 뿌리의 생장점 또한 다 잘 살아있습니다. 생장점 잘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에 신화도 전진촉 각축으로 해서 세 개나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시의 출품작으로 손색이, 손색이 없는 개체입니다. 육 번 용암소입니다. 용암소는 예명입니다. 이렇게 용암소라고 적혀 있습니다. 화형과 색감이 좋은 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 꽃은 위쪽에 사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상작으로 정말 잘 키워진 개체입니다. 촉수 총 일곱 촉에 신화 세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 이십칠에 이 폭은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
잎장이 다 굉장히 넓습니다. 잎장이 다 이렇게 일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정말 광엽의 개체의 엽성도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하나같이 다 엽성이 정말 좋은 개체들입니다. 이렇게 갈수록 세력도 좋게 올라와서 전진촉은 잎장수 다섯 잎장에 작도리가 아주 깔끔합니다. 아주 배양 잘 된 개체입니다. 요거 맨 잎장 조금 입끝 잘린 거 말고는 전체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촉수도 많고 신화도 세 개나 올라오고 있어서 겉에 여러 방 달 수 있는 아주 세력 좋은 작입니다. 육 번 용암소 뿌리입니다. 뿌리 깔끔합니다. 조금 탄화가 있긴 하지만은 요거 다 무른 뿌리 아니고 다 딱딱한 뿌리들입니다. 가닥수도 아주 많습니다. 그 벌브가 아주 굵고 튼실한 개체입니다. 양쪽 전진촉으로 해서 신화가 다 이렇게 붙어서 신화도 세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다 단단한 뿌리들입니다. 칠 번 화영소심 동자소입니다. 일 번과 같은 동자소입니다. 촉수 총 여섯 촉에 신화 두 개 있습니다. 이 길이는 이십칠에 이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원판성의 칠옥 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 이렇게나 엽성 좋게 쭉쭉 잘 뻗어 있습니다. 촉수가 이렇게나 많은데 전반적으로 잎장에 데미지도 없이 배양 상태도 아주 훌륭하게 잘 된 개체입니다. 색감도 먹청에 엽성 너무나 좋은 개체, 너무나 좋은 품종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동자소는 시중에 그렇게 흔하게 돌아다니지 않는 귀한 개체입니다. 칠 번 동자소 뿌리입니다. 뿌리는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생장점 또한 다 잘 살아있습니다. 뿌리가 다 긴 뿌리에 생장점 잘 살아있고 아주 배양 잘 되어 있는 개체입니다. 신화도 이렇게 굵직하게 두 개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팔 번 용암소입니다. 용암소는 예명입니다. 용암소 한 개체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개체는 여섯 촉에 신화가 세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이십이에 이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요 개체는 앞에 용암소보다는 조금 잎장에 데미지가 있습니다. 앞에는 완전 최상작 개체인데 요거는 조금 잎장에 면 잎장에 이렇게 데미지가 있는 부분이 많아서 가격은 저렴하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데미지 요거 확인하시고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화형과 색감이 좋은 소심을 피우는 품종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잎장에 조금 데미지가 있긴 하지만 엽성 까랑까랑하고 종자성은 뛰어난 개체입니다. 종자성은 아주 뛰어납니다.
팔 번 용암소 뿌리입니다. 뿌리 길이도 길고 다 단단한 뿌리들입니다. 아주 딱딱한, 아주 딱딱한 뿌리들의 신화가 굵직하게 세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 다 굵고 단단한 뿌리들입니다. 구 번 고금도 주금 소심입니다. 이렇게 고금도 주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라도 고금도에서 산채되어서 유명해진 주금소심 개체입니다. 촉수 일곱 촉에 신화 다섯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진촉으로 해서 신화가 양쪽으로 두 개씩 이렇게 올라와서 신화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길이는 이십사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화형과 색감이 뛰어난 주금소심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신화도 많아서 금방 대주 만들 수 있는 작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꽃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 번 주금소심 뿌리입니다. 뿌리 깔끔하고 좋습니다. 길이도 다 긴 뿌리입니다. 긴 뿌리고 생장점도 잘 살아있고 무엇보다 신화가 아주 많습니다. 요 각 전진 전진으로 해서 신화가 이렇게 굵직하게 다 쪼르륵 잘 붙어 있습니다. 신화가 다섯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도 정말 건강합니다. 네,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